지금 우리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좌우할 결정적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내란을 극복하고 민주주의와 국정을 회복하면 대한민국은 더 크게 도약할 기회를 얻을 것이지만 내란의 소용돌이에 빠져 80년간 쌓아올린 정치 경제적 토대가 무너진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걷잡을 수 없는 치명상을 입을 것입니다. 국가를 정상화하기 위해서는 내란을 조기에 진압해야 합니다. 내란 진압을 위해서 내란 수괴 체포와 내란 특검은 필수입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체포함으로써 내란 잔당들의 준동을 제압하고 내란 특검으로 신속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추진함으로써 헌정 질서와 법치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내란 진압은 경제와도 직결됩니다. 내란 수괴가 수사도 처벌도 회피하는 상황이 지속되면 될수록 불확실성이 증대되고 경제 위기가 증폭될 수밖에 없습니다. 12.3 비상계엄 이후 국민의 힘이 보여준 모습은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국민의힘은 여전히 내란 수괴를 비호하고 내전을 선동하며 헌법과 법률을 왜곡하고 진실을 호도하는 데 여념없습니다. 탄핵 찬성 집회 참석자에 대한 가짜뉴스와 망언을 서슴지 않고 국회의원 신분으로 영장 집행을 방해하며 법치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내란 특검을 당론으로 부결하고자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내란 동조정당, 위헌 정당의 모습 아닙니까? 내란 특검 찬반 여부는 누가 헌법과 법률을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지키려고 하는지, 누가 일부러 정쟁을 일으키며 헌법을 파기하고 내란을 지속하려 하는지 명명백백히 보여주는 시금석입니다. 12.3 내란으로 자칫 온 국민이 전쟁의 참화로 끌려 들어갈 뻔하고 나라가 독재국가로 추락할 뻔했는데 헌법 질서와 민주주의가 유린당했는데 그 주동자에 대한 수사도 해서는 안 되고 처벌도 하면 안 된다는 주장은 스스로 내란 공범임을 자백하는 것입니다.
헌법에 따라 국회의원은 국가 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해야 합니다. 내란 진압이 국가 이익에 부합한다는 사실은 누가 봐도 명명백백합니다. 국민을 해치고 국가를 망치려 한 윤석열을 지키는 것은 국가 이익에 정면으로 반하는 행위이자 국민을 배신하는 행위입니다. 불확실성을 증폭시켜 위기를 장기화하고 경제를 나락으로 떨어뜨릴 것입니다. 헌법과 법률을 위반해도 처벌받지 않는다는 나쁜 선례가 되어 대한민국을 무법천지로 만들 것이 자명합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소탐대실이라 했습니다. 작은 이익을 취하려다 모든 걸 잃기 마련입니다. 오늘만큼은 국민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선택을 해 주십시오. 당론보다 국가 이익과 양심을 우선하여 특검에 찬성해 주십시오. 그래야 훗날에 떳떳하지 않겠습니까? 오늘의 선택을 국민이 기억할 것이고 역사가 평가할 것입니다. 내란 종식과 국가 정상화라는 역사적 책무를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최상목 부총리가 내일 국회 긴급 현안 질의에 불출석하겠다고 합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업무로 바쁘다는 핑계를 댔습니다. 정말 황당합니다. 헌법과 법률에 따라 반드시 해야 할 상설특검 후보 추천 의뢰도 하지 않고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도 거부하는 분이 할 소리입니까? 경호처의 막무가내로 법치가 무너지는 상황을 방치하면서 오늘 국회에서 열린 국힘당 고위 당정협의회에는 보란듯이 참석했습니다. 국민을 대표하여 국회가 최상목 부총리에게 질의할 게 많습니다. 대통령 놀이 중단하고 내일 국회 현안 질의에 반드시 참석하십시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과 보좌진 여러분께서는.
네, 오늘 의총에서 나온 이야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본회의 안건에 대한 소개 있었습니다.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비롯한 재의결 8개 법안에 대해서 오늘 재의결이 이뤄지고요. 만약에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부결 시 바로 로텐더 홀에서 규탄대회를 하고 난 이후 다시 돌아가서 의결 과정을 이어나갈 겁니다. 그리고 법안은 21개 법안이 올라가고요. 그건 아마 안내 받으셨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항공참사 특위의 건은 여야 7명씩 그리고 비교섭 단체 한 분 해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내란 국조에 대한 보고도 있을 겁니다. 항공참사 특위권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내일 긴급 현안 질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당에서는 한정애 의원, 권칠승 의원, 박주민 의원, 장경태 의원, 박지혜 의원, 이건태 의원, 허성무 의원이 질의해야 할 겁니다. 근데 무엇보다 과거 대행 시절 황교안 대행도 현안 질의에 응했고, 그리고 한덕수 권한대행 총리도 역시 현안 질의에 응했습니다. 그런데 최상목 권한대행이 내일 현안 질의에 대한 출석을 불투명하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강한 경고와 유감을 표현하는 바고요. 권한대행이라는 게 그 자리에서 지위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해야 될 의무를 해야 하는 바 반드시 내일 출석할 것을 요구합니다. 대개의 국무위원들이 출석을 하고요. 약간의 특이사항이라고 한다면 국무조정실장, 그리고 공수처장, 그리고 헌재 사무처장, 선관위 사무처장, 그리고 경찰청 차장이 내일 같이 참석을 해서 현안 질의에 응할 것이란 게 기존에 좀 다른 현안 질의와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오늘 운영위가 있었고요. 오늘 운영위에서는 다음 주 17일로 예정되어 있는 다음 운영위에 경호처장을 비롯한 부장까지 실무진까지 12명의 출석을 오늘 요청한 바입니다. 그래서 출석하지 않는다면 이에 대해서 증인 출석을 했기 때문에 이후 출석하지 않음에 대한 고발 조치라던가 이후 조치가 이어질 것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김병주 의원이 오늘 운영위에서 했던 발언도 있는데요. 김태효 안보 2차장이 2023년 속초 HID 부대를 원래는 대통령과 함께 방문하려 했다가 방문했다는 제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의원총회에서 공유했습니다. 매우 심각한 사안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김병주 의원께서는 전직 장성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HID 부대는 방문조차 잘 쉽게 허용되지 않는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곳에 왜 대통령실에 안보차장이 갔는지 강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고요. 한편으로 계룡대에 벙커 유사시설이 있다고 합니다. 그 근처라고 하고 이거 정확하게 군사 기밀이기 때문에 밝혀지고 있지는 않지만 마치 1벙커가 정리되었던 것처럼 남태령처럼 마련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사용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한 좀 의문을 제기했고 아마 국정조사 가운데서 내란 국정조사 가운데서 이 부분에 대한 질의와 응답이 좀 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드론 부대에 대한 추가 제보도 확인 중이라고 하고요. 이에 대해서도 내란 국정조사를 통해서 좀 더 밝혀질 것으로 여겨집니다. 오늘 의원총회에서 얘기된 부분은 이 정도입니다. 혹시 질의 있으실까요?
그 최상목 그 권한대행이 내일 국회 현안질의 출석 여부를 좀 불투명하게 대답하고 있다고 했고 원내대표님은 뭐 바쁘다는 핑계를 대고 있다고 했는데 정확하게 지금 어떤
네. 네. 그러니까 정확한 납득할 수 있는 불출석 사유를 대지 않은 채 지금 여러 현안 질의에서 예상되는 질문들을 피하기 위한 꼼수로 보입니다. 이 꼼수로 대행이라는 역할이 단순히 경제부총리 역할 그리고 기재부 그 장관 역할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현행 대행으로서 여러 가지 중차대한 문제들을 정리하고 있고 심지어 오늘 거부권 중 두 가지는 지금 대행으로서 본인이 거부한 거 아닙니까? 그분에 대한 여러 가지 해명과 그리고 향후 일어난 여러 가지 사건들에 대해서 대답해야 될 의무가 있고요. 무엇보다 내일 항공 참사와 관련된 현안 질의도 있을 예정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방기한다면 매우 심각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일각에서는 이게 특검법에 대해서 뭐 제3자 추천안을 발표해서 말하는 방향에 대해서 검토할 수는 있다, 뭐 이런 의견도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말에 대한 검토는 힘듭니다. 수정안을 가지고 오면 검토할 수 있을 여지가 생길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언론에서는 제3자 추천 아니라던가 이런 것들이 언론발이 있지 국민의힘이 공식적으로 제기한 바가 없고 공식적으로 수정안을 가져온 바가 없습니다. 과거 한동훈 대표 시절 특검에 대해서 대법원장을 통한 제3자 특검안은 꽤나 구체적으로 전달된 바가 있었고 전폭적으로 저희가 먼저 수용했던 바도 있습니다. 수정안을. 하지만 지금은 수정안을 말하는 정확하게 구체적인 당내 책임 있는 위치에 있는 익명이 아닌 기명의 의원이 없습니다. 그리고 기명의 책임자도 없는 상황에서 약간 소문처럼 무성한 상황에서 수정안 이야기는 무의미하다라고 봅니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 도주 관련한 제보들 나오고 있는데 수사기관에 좀 당 차원에서 수색을 촉구한다거나 그럴 계획이 있으신가요?
체포영장이 합법적으로 발부되어 있고 그 안에서 수색도 가능하다고 지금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특별히 촉구하지 않아도 잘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언론에 따르자면 위치가 파악되었다라는 보도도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로 봐서 잘 파악되고 있으리라고 일단은 보고 네, 거기에 대한 추가적인 어떤 의견은 없습니다만 그 부분에는 잘 이루어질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거 없을까요? 네, 없으면 여기서 총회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